나이스.
와.
오, 더 나온다.
어, 그, 야, 그냥 치면, 아니, 그냥 치면, 치면 우승이네요, 그냥.
아니, 삼백 미터를 칠 것 같아.
백육 점 육에.
형님 칠 것 같은데, 진짜. 와.
볼스 백오십팔. 아, 진짜 정혜원 프로님이라서 그런지, 스매시 팩터 일 점 사팔이야. 저 긴 걸로.
투어존.
투어존. 와, 투어존에 이백팔십 미터. 와, 진짜 신기해요. 진짜 우리 몬스타 사십사 그램 레귤러. 와, 한번 다시 치는 거 볼게요. 와, 진짜.
어, 들어갔어.
와, 지금 진짜 의도하고 그런 게 아닌데, 와, 클럽 스피드 백팔에. 아, 가기 귀찮아. 분으로 하자. 어, 이러면 내가 안 가도 되는 걸. 백팔에 백오십팔. 스매시 일 점 사칠. 와, 이백칠십육. 오, 대단하세요, 진짜. 응.
오.
와, 진짜 몸을 잘 쓰네요. 와. 와, 진짜 우리, 그, 진짜 귀추가 주목되는 우리.
조금. 길이는 어때?
길이요? 연, 그래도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사십칠 인치.
아, 사십칠 인치.
지금 사십칠 인치.
사십칠 인치 지금 테스트. 어, 사십칠 인치 테스트 하는 중입니다.
근데 이제 안, 심리적 안가, 안정감은 드는 거는 이제 사십오 점 칠오, 사십육,
아하, 어.
아, 그치.
아, 그래도 우리 장타대회는 여덟 개 중 한 개니까.
오, 들어가.
와우, 대박.
그렇지. 어.
와, 진짜 믿어지지가 않아요. 아니, 더 긴 사십칠 인치예요, 사실. 제가 사실 사십팔 인치로 하면 백십이 넘는다는 거고, 지금 볼 스피드가 백오십구. 스매시 팩터가 계속 일 점 사칠 사팔을 쳐요. 그리고 이백팔십이 미터. 오, 진짜. 최선 선수 진짜 최선을 다해서 친 것도 아닌데, 그지? 그죠? 어이, 몬스타샤프트, 진짜, 몬스타샤프트로 장타대회 가서 또 한 번 우승 기원하는 기분을 가지고 한번 세게 한번 때려볼게요.
오, 나이스. 백오십오.
와, 아, 지금 이게, 어, 진짜로 그냥 그 사십칠 인치예요.
팔십육 점 사. 와.
사십팔 인치까지 초장투까지 하자면 일 점 사구. 우와, 투어존. 우와, 대박. 캐리로 이백오십오 점 육, 이백팔십육 점 구. 이미 야드로는, 야드로는 삼백 야드를 친 거예요.
삼백십 야드.
예, 삼백십 야드. 어, 여기에서 메다를 야드로 전환하는 건 아주 간단해요. 부가세를 붙이면 돼요. 이백팔십칠에 부가세 별도. 그러면은 삼백십 몇 되는구나. 예, 예, 어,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미 우승이에요.
아, 정확합니다.
그럼 일본 가서 우승했을 때 삼백 몇 야드였죠?
삼백오.
삼백오인데 지금 이미 몬스타 샤프트로 오, 삼백이십 야드 가까이 친 거죠.
아, 바로 넘어가.
그죠? 와, 진짜 대단합니다. 어우, 예, 와, 이거 그냥 우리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야겠어요.
이렇게 찍어줘?
최선티비.
백, 백십만 한 번 치고 나와야 돼요.
와우. 아, 살짝 찍혔어요. 예, 살짝 찍혔는데 이백팔십오.
아, 저거.
이백팔십오인데, 어, 그래도 한번, 예.
아, 이백육십에서 삼백이 나올 것 같은데.
예, 아, 우리 백십, 백십 하기로 했으니까, 예.
아, 씨. 벌, 벌써 적응 중. 어. 와, 이렇게 치지도 않았는데 벌써.
야, 지금 진짜 이렇게, 아, 진짜 대단하네요.
대박이다. 와.
살짝 자괴감 든다.
어.
제가 지금 찍으면서도 믿기지가 않아요, 사실은 지금. 와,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지금 백십까지 지금 한번 가려고 지금 하는 건데, 와, 대단하세요. 어, 힘들면은 또 나중에 해도 돼요. 예. 라스트를 한번 더 시도해보겠어요? 예. 야, 지금 몬스타샤프트 사십사 그램 Heated Best Regular예요. 와우. 예. 와, 그래도 대단합니다. 지금 힘이 좀 빠졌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가지고, 오, 지금 잘했어요. 아주 좋아요, 지금. 예, 참, 참고로, <laughs> 참고로 여자 선수입니다. 여자 선수가 지금 삼백이십 야드를 치는 거예요. 일본에서도 이미 우승을 한 검증된 최선 선수. 예, 우리, 우리 그, 그 김홍식 코몬, 그 몬스타, 몬스타 장타, 그 장타 선수 단장님이랑 우리 최선 선수랑 우리 김동욱 선수랑 해가지고 우리 좀 몬스타샤프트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이걸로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